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안 먹을게요. 열혈팬 케넨 이거는 먹어야겠는데? 열혈팬 이거는 먹어야지. 회복의구 일단 가고. 아, 열혈팬이 안 됐네요. 이러면은 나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야, 릴리아 좀 줘봐. 그렇지. 열혈팬 받아줘야지. 어? 레벨 4레벨이긴 한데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. 아닌가? 야, 유닛이 너무 많긴 한데? 이길 수 있잖아, 케넨아. 너 할 수 있잖아. 스킬 좀 굴려봐. 야, 그렇지, 그렇지. 회복의 구를 먹었던 이유가 있어요, 다. 그렇지. 내 회복의 구를 먹은 이유가 있잖아. 나이스, 나이스. 딱히 받을 게 없네. 케넨 두 마리 올리겠습니다. 그냥 구인수의 굳건한 심장까지 딱 올리면 되겠는데? 요렇게 가겠습니다. 아이템은 깔끔하게 그래도 떨어졌네. 아이템 신병으로 니코 먹고 10레벨까지 어떻게 어떻게 가가지고 5코 삼성 하나 볼게요. 5코 삼성 봐봅시다, 이번 판에. 진짜 뭐 올릴 게 없다. 야, 이거 뭐 KDA라도 받을까요? <laughs> KDA 받을 생각이 딱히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KDA가 됐네. 그리고 이거 세나 여기 놔야 될 것 같아. 이거 그 아칼리가 아까 있던데 누구? 만났다. 이거 구석에서 이거 세나 그거 되기 때문에 구석에 놓으면은 아칼리 타겟팅이 세나한테 튀겠죠? 세나가 지금 제 딜러라서 이거 죽이면 안 돼요, 세나. 일단 아칼리 어그로 해주고. 그렇지, 그렇지. 세라핀 죽어가지고, 아, 이거 살았다. 나이스. 회복의 구빨로 이거 되냐? 케넨 좀 살아줘. 회복의 구. 그렇지. 살아주고. 그렇지. 야, 이거 연승 끊었다. 1등 연승. 그렇지. 1등 연승 끊었어. 나이스. 아, 좋았다. 회복의 구로 지금 이긴 거죠, 이거는. 좋아요. 여기가 뭐야? 난 왜 자꾸 1등이랑 2등이랑 이런 애들만 <laughs> 만나지? 1등 잡았더니 또 2등을 만나네? 바드 저거 너무 빡센데? 야, 앞라인 조금만 버텨줘. 이거 회복의 구로 살아날 수 있어. 버텨주면은. 케넨 버텨줘. 그렇지, 이겼다. 아, 회복의 구 진짜 미쳤다. 진짜 회복의 구빨로 이긴다, 진짜로. 아, 너무 좋아요, 회복의 구 진짜. 와, 레전드. 레벨업 치고 뭐 딱히 늘만한 애가 있나 지금? 그냥 이거 케넨 두 마리 넣읍시다. 딱히 늘만한 애가 없네요, 제 조합에 지금. 사포 하나 받아줄게요. 아니, 뭐 누가 보면 케넨 삼성 보는 줄 알겠는데? <laughs> 케넨은 삼성 안 봅니다, 이거. 어쩌다 보니까 케넨이 나온 건데 케넨 삼성은 보지 않아요.
여기 질 것 같은데? 여기 좀 센데 아리가 데캡 들어가 있는데 이거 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유닛 녹을 수도 있어요. 바로. 아리가 진짜 극딜이기 때문에. 아칼리도 있어가지고 이거 케넨 이거 회복액으로 야 이거 아 잠깐만 아슬아슬한데? 일단 본진 바꾸기 좋았다. 그렇지. 와씨. 야 풀피 됐어 케넨 또. <laughs> 역시 케넨. 레벨업 치고 사수호자 받읍시다. 그러면은 이블린을 빼자 그냥. 그러니까 지금 사수호자를 받아가지고 사실 니코한테 가고일을 더 주고 싶긴 한데 true damage 효과로 이거 반짝반짝 보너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이템 에코한테 줄게요. 레벨업 그냥 쭉 달리고. 아 이거 나르가 하나 나오면은 좋은데. 오열혈펜 받으면 이거 수호자의 맹세가 또 이제 찬란한 수호자의 맹세로 바뀌기 때문에 슬슬 이제 힘이 빠질 거를 또 한 타이밍 또 벌어주거든요 또. 그래가지고 이거 좀 나르 같은 거 하나 떠주면 좋겠다. 뭐야 이거는? 아 카이사? 나르 나왔다. <laughs> 아 나르 얘기했더니 나르 나왔어요. 좋아요. 이러면 오열의 펜 받고 요네 삼성? 야 7 하트스틸 됐는데 여기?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데 여기? 저거 너무 성장하는데 저기? 레벨업만 그냥 쭉 누를게요 저는. 오직 레벨업만. 쇼진 갈까? 레드 갈까도 생각했는데 증강체가 치감이라 굳이 안 갈게요 그냥. 증강체에 이미 치감이 있어가지고. 내셔랑 방파자랑 라위인데 물리딜 걸로 갈 거면은 라위. 아 근데 이거 소나 겹쳤구나. 저 이거 약간 소나 삼성 볼라 그랬거든요 10레벨 가가지고. 근데 소나는 안 뜨겠다. 아 여기 하트스틸 거기구나. 소원해 먹었네. 야 여기 너무 세졌다. 하트스틸 여기 너무 세졌는데 이제 이거 나 말고는 여기 잡을 애가 없을 것 같은데? 7 하트스틸 여기 너무 세졌다. 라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소나는 이미 물 건너갔으니까. 그리고 여기 하트스틸이라 케인도 쓸 거란 말이야. 제가 케인이랑 소나를 보려 그랬는데 둘 다 겹쳤죠 여기랑? 저기가 아마 최후의 1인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러면은 그냥 그거 해야겠다. 다른 거를 삼성을 봐야겠다. 볼 수 있다면은 약간 요릭도 제가 삼성을 못 봤거든요. 요릭 삼성을 노려볼 수도 있어요 오히려. 어차피 지금 수호자 빌드업인 김에 요릭을 오히려 삼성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진짜 삼성을 못 띄워본 게 이제 케인이랑 소나랑 요릭 이 정도인 것 같거든요. 다른 애는 다 띄운 것 같은데 아마도.
이게 더 나을지도? 세나가 너무 약해요. 이제 힘이 너무 빠졌어. 얘라고 뭐 그렇게 딜이 세고 뭐 그럴 것 같진 않긴 한데 세나보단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딜템이 없어서 좀 약하긴 합니다 확실히. 그래도 얘는 뒷라인까지 타격하잖아. 세나보다는 훨씬 낫죠 보시면은. 이거 봐. 뒷라인 끊어주잖아. 아리 잡았죠 벌써? <laughs> 이게 저기 세나보단 낫겠다. 어차피 지금 에코 때문에 true damage 한 마리 오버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좋아요. 일단은 카서스로 쓸까? 아, 직스 이성 붙은 애가 있네 여기. 아, 만났다. 아, 이거 방금 전에 직스 이성 붙었는데 여기 못 이깁니다 제가. 아, 여기 너무 세요 여기는. 기적적으로 카서스가, 아니 기적이 어딨어. 이걸 어떻게 잡아. 일라오이도 이성 붙었다. 야, 여기 너무 세다. 여기 못 이겨요. 절대 못 이겨요 여기. 9렙 reroll 좀 쳐야겠는데요. 이거 10레벨 가서 reroll 칠라 그랬는데 애초에 이번 판에 10레벨에 못 가겠다. 지금 애들이 제가 너무 이거 트럭을 몰면서 애들을 너무 세게 때려놔가지고 그냥 9레벨 마무리해야겠다. 10레벨 못 가요 이거. 네, 애들을 너무 세게 때려놨네 이번 판에. 재즈도 받아야 되고요. 오코 헤드라이너 뭐 괜찮은 거 있으면은 먹읍시다. 직스 그래도 잘 싸웠다 이 정도면. 지긴 했지만 야, 회복액으로 이겼어. <laughs> 아, 또 한 건 해주네 회복액구. 아! 아이고 근데 소나 겹쳤잖아. 아, 얘 때문에 그래도 써야죠 이거는. 열혈팬 받을까? 구인수를 들고 있네 얘가. 아, 3구인수 노렸는데 <laughs> 행템이 없어가지고. 뭐야, 니코 하나 더 나왔어? 뭐야 이거 용에서 나왔냐? 니코가 없었는데 나? 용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거? 아, 여기 하트스틸 거기 좀 세져가지고. 아, 여기 너무 센데? 여기 보상을 너무 많이 땡겨와가지고 하트스틸. 여기가 1등 하겠는데 이거? 키아나 버릴까 얘?
아, 지금 조합이 좀 개판인데 일라오이가 선점당해가지고 나오질 않네요. 직스랑 일라오이가 좀 선점을 당해서 나오질 않네. 얘네가 이거 재즈 value deck의 핵심인데 죽였다. 그렇지. 들어가시고요. 쟤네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나와가지고. 그리고 바드 아까 한 마리 나왔었는데 걸른 거 좀 약간 실수예요 방금. 여기 소나 쓰잖아. 아, 소나 두 마리 들고 갔네 심지어. 아, 니코를 쓸 데가 없다 이러면은 키아나 삼성을 볼까 차라리? 열혈팬 뺄게요 이제. 아, 재즈 이거 아니 시너지가 뭐 유닛이 안 나와가지고 뭐 할 수가 없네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시너지를 좀 받아야 되는데 마땅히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소나는 팔게요 일단. 아, 근데 여기가 너무 잘 컸어요. 하트스틸이 보상을 너무 많이 받아서 지금 하나 더 받잖아요 지금 심지어. 루시안 먹자 그냥. 이성 붙이자. 소나 얘 왜 이래. 이거 어차피 안 뜰 거면서. 야, 직스 하나만 줘봐라. 쇼진 하나씩 나눠주자 그냥. 그쵸? 직스가 안 뜨네. 떠줘야 되는데. 아유, 너무 세 여기. 보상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길 수가 없다 야 이거. 아, 너무 늦게 떴는데 이거 얘. 니코를 쓸 데가 없어요 저 지금. 근데 오코 삼성을 보려고 써야 되는 니코인데 이거 뭐 박아봤자 어차피 뭐 변하는 게 없어요 지금. 뭐 직스 이성 띄운다고 해도 뭐 얘 어차피 노템이고 딱히 변하는 게 없기 때문에 굳이 니코 안 썼습니다. 지면은 지는 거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. 야, 오코 이성 붙으니까 이기네. 아닌가? 아, 이기잖아 이러니까. 역시 아유 들어가시고요. 역시 오코 이성이다. 아, 니코 두 개 나왔는데 이거 하필이면 제가 소나가 겹쳐가지고 아, 아쉽네요. 까비 알아봤습니다. value deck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